안녕하세요. 서울 강남역에 위치한 청담인 한의원 원장 한의학 박사 안상원입니다. 오늘은요, 많은 분들이 저희 한의원에 문의 전화도 하시고 또 궁금해 하시는 사항입니다. 침향오일 복용법, 침향오일 캡슐의 복용 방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한 정보를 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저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한의사 면허를 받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벌써 삼십이 년 동안 한의사 생활을 해오고 있는 한의학 박사입니다. 작년에 좋은 기회를 얻어서요, 제가 침향의 나라라고 하는 베트남에 직접 날아가서 약 십 개월 정도 베트남 침향협회 소속 전문가들과 공동으로 침향과 침향 오일에 대해서 연구를 하였고요. 얼마 전에 침향과 관련된 전문 서적도 한 권 출판하였습니다. 천년의 향기, 침향, 침향 오일, 주목받는 이유라는 제목인데요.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어, 네이버나 쿠팡에서 온라인으로 구입해서 이 책도 읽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침향이 유명한 이유는요, 한방에서 최고의 보약이라고 알려져 있는 공진단에 들어가는 핵심 원료죠. 자, 두 번째는요, 한 칠, 팔 년 전부터 한국에서 땡땡 침향환, 땡땡땡 침향환 같은 이 침향환의 상품이 많이 만들어지고 광고와 또 구입해서 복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최근에 베트남이나 라오스, 캄보디아, 태국, 그리고 중국 같은 나라를 관광을 가셔서 많은 분들이요, 이 침향 홍보관에 에, 방문하셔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침향과 침향 오일 강의도 들으시고 또 침향 오일 캡슐 제품들을 많이 구입해 갖고 오시면서 이 천년의 향기, 신들의 나무라고 하는 침향과 침향 오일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많이 증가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보시는 요 침향은요, 어, 제가 베트남에서 직접 한국으로 가져 들어온 요 침향 나무 샘플입니다. 자, 나무 부분은 전부 다 잘라서 그냥 땔감으로 쓰고요. 여기 보이시는 까뭇까뭇한 부분이 침향나무가 분비하는 기름이죠. 이 침향나무가 분비하는 기름, 침향나무의 수지를 우리가 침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침향을 대형 증류기에 물과 함께 같이 넣어서요, 수일 동안 고온 고압으로 끓이면 수증기가 생깁니다. 이 수증기를 냉각시켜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모아내는 침향의 엑기스, 침향의 정수, 또 침향 원액이 바로 여기 보시는 음, 침향 오일 백 퍼센트입니다. 자, 이건 제가 베트남에서 직접 수입해서 현재 한국에서 소개하고 판매하고 있는 침향 오일 A등급 백 퍼센트 원액이고요. 자, 많은 분들이 베트남이나 라오스, 캄보디아, 뭐 태국, 중국 등에서 구입해 갖고 오시는 제품은 자, 요런 병에 삼십 알이 들어가 있는 연질 캡슐 제품들을 해외에서는 많이 구입해 갖고 오십니다. 자, 이 연질 캡슐, 해외에서 여러분들이 관광을 가셨다가 구입하시는 연질 캡슐 제품은요, 이 연질 캡슐 안에 소량의 침향 오일과 또 적송 오일, 달맞이꽃 오일, 다른 식물성 오일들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향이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사실은 이 캡슐에 들어가 있는 오일을 이렇게 손등에다가 뿌려보면 향이 굉장히 강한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그 연질 캡슐 제품을 구입하셨을 때 맡을 수 있는 향은 오리지널 침향 오일의 향기는 아니고요. 어, 대부분 적송 오일의 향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캡슐 안에는 침향 오일보다는 적송 오일이 훨씬 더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공복에는 가능하면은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이 침향 오일, 아무리 식물성 오일이라도 향이 좀 강하고 농축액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드시면요, 속이 약간 불편하거나 속이 좀 쓰리거나 아니면 트름을 통해서 이 식물성 오일들의 향기가 올라오기도 하고요. 또 잠자기 전에 바로 주무시게 되면 이 연질 캡슐이 위에서 녹으면서 밤에 잠을 주무시면서 이 식물성 오일들의 향기가 올라와서 오히려 각성 효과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 수면을 방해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 해외에서 침향 오일 캡슐 제품을 구입해 갖고 오신 분들한테 자, 식후에 바로 드십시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아침 식후에 하나를 드시던 저녁 식후에 하나를 드시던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편할 대로 하시고요. 어, 하루에 한 알 식후에 바로 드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가능하면 속이 비었을 때 공복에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해외에 위치한 침향 홍보관에서 침향 오일을 설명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뭐 오랫동안 가이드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관광객들한테 아, 공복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기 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도 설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뭐 저는 한의사 생활을 삼십이 년째 하고 있는 뭐 침향과 관해서는 대한민국에서 최고 전문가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이 의견을 따르시는 게 아마도 좋을 겁니다. 자, 식후에 바로 하나씩 복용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요. 다만 제가 한국에 소개하고 있는 요 안상원 침향오일, 요거는 A등급 백 퍼센트 원액입니다. 이 원액은 복용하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옆에 자료 화면을 띄워 놓겠지만 따뜻한 물 한 잔에 예, 스틱을 한 세 번, 네 번 살짝 담궜다 뺐다 담궜다 뺐다 하면 따뜻한 물에 침향 오일이 한 방울 정도 흡수됩니다. 그럼 그 향기를 음미를 좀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천천히 복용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자, 따뜻한 물에 타서 먹는 게 좀 귀찮다 이런 분들은요, 티스푼이나 수저에 이 크리스탈 스틱을 한 세 번 이렇게 살짝 접촉시키시면 한 방울 정도가 수조에 묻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시럽을 드시듯이 그 수조를 이렇게 쭉 빨아 드시는 방법. 마지막으로는요, 요 캐비아를 서양에서 먹는 방법인데요. 요 크리스탈 스틱을, 크리스탈 스틱을 요 손등에 한 세 번 요렇게 묻히신 다음에 한 방울 정도가 묻게 되면요, 그거를 혀로 이렇게 쭉 빨아 드시는 요 세 가지 방법으로 안상원 침향오일 백 퍼센트 A등급 원액을 복용을 하시면 좋고요. 자, 요거는 이 다른 뭐 적송 오일이나 달맞이꽃 오일, 다른 식물성 오일들이 믹스되지 않은 백 퍼센트 침향 오일 원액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공복에 드시거나 식후에 드시거나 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편하실 때 드시면 되고요. 이 제품을 구입해서 이렇게 향기를 맡아보시면, 아, 요 향기가 오리지널 침향 오일의 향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향기만 맡아도요, 심신이 안정되고 밤에 잠을 잘 자게끔 하는 그런 효과들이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침향 오일의 향기도 하루에 한 번씩, 어, 맡아보실 거 추천드리고요. 자, 아주 조그만 병입니다. 어, 가격은 상당히 비쌉니다. 근데 이 조그만 병 백 퍼센트 원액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 복용하시게 되면 이 조그만 병 한 병 가지고 약 두 달 정도 복용하실 수 있고요. 어, 비용은 여러분들 하루에 커피 한 잔 정도 사서 드시는 정도의 비용을 갖고 천년의 향기, 신들의 나무, 또 세계에서 가장 품질과 효과가 좋은 베트남산 A등급 백 퍼센트 침향 오일 원액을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구입해서 집에서 편하게 받아서 복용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진료하는 청담인 한의원에 전화하셔서 상담하신 다음에 구입해서 택배로 받아서 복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요 안상원 침향오일 백 퍼센트 원액은요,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최근에 출판한 침향과 관련된 전문 서적을 한 권씩 같이 택배 상자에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한번 책도 읽어보시고 또 진짜 침향 오일의 향도 맡아보시고 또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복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이 침향 오일이나 또는 침향 오일 캡슐 제품들에 대해서 이런 문의들을 하십니다. 제가 혈압약을 먹고 있고요, 당뇨약을 먹고 있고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습니다. 침향 오일 같이 복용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침향 오일 백 퍼센트 요 원액이건 또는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구입해 갖고 오시는 요 침향 오일 캡슐 제품이건 간에, 자, 백 퍼센트 식물성 오일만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드시는 올리브유나 들기름, 참기름처럼, 어, 걱정 안 하시고 부작용에 대한 문제 없이 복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 혈압약 드시고 침향 오일 드셔도 되고요. 당뇨약 드시고 침향 오일 드셔도 되고, 고지혈증약 드시고 침향 오일 캡슐 제품 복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약만 가지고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증상들을 개선시켜주고 호전시켜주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구입해서 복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뭐 관광으로 해외에 나가서 구입하시는 경우에 보통 한 병에 한 달분이죠. 요거 한 병에 현재 해외에서 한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보통 어, 세 병 한 세트죠. 삼 개월에 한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굉장히 가격이 고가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뭐 좋은 원료들을 사용했기 때문에 고가일 수도 있겠죠. 자, 제가 소개하고 있는 요 침향오일 백 퍼센트 원액은요, 요거 한 병 가지고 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복용하실 수 있는데, 자, 요거 한 병에 지금 판매 가격이요, 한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니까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사갖고 오시는 요 침향오일 캡슐 제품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요거는 백 퍼센트입니다. 요거는 뭐라고 그랬죠? 여러 가지 식물성 오일들이 혼합되고 믹스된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여러분들 구입하실 때 참고를 하셔서 구입하십시오 하고 제가 정보를 드린 겁니다. 자, 침향 오일 복용 방법, 그냥 편하게 드셔도 됩니다. 다만 캡슐로 된 제품은 향이 강한 편이기 때문에 공복에 드시거나, 어, 주무시기 전에 바로 드시는 거 피하시는 게 좋고, 식사 후에 하루에 한 알 정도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안상원 침향오일 백 퍼센트 원액 여러분들이 건강하신 분들이 건강 증진을 위한 목적으로 복용하실 때는 하루에 한 번 드시면 좋습니다. 그럼 요거 한 병 갖고 약 두 달분 복용하신다고 말씀드렸죠. 대신에 아, 나는 뭔가 불편한 증상이 있어, 어떤 질병들이 있어서 요걸 좀 치료하고 싶은 그런 어떤 목적으로 복용하신다면 가능하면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복용하십시오. 백 퍼센트 침향오일. 그러면 요거 한 병 가지고 약 한 달 정도 복용하실 수 있는 그런 분량입니다. 자, 침향 오일은요, 침향의 원액이고 또 백 퍼센트 엑기스, 농축액이기 때문에 침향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신비한 효능과 효과가 응축되어 있는 그런 백 퍼센트 식물성 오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남자분들 뭐 성기능 전립선, 스태미너 정력, 그죠? 여자분들 갱년기, 산후풍, 만성질염, 만성방광염, 요도염, 또 혈액순환 장애, 손발이 저리거나 쥐가 잘 나시는 분들, 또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약 드시고 부정맥이나 또는 심근경색, 또 심장 스턴트 시술하신 분들, 뇌경색이나 중풍, 후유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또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불안증을 갖고 양약을 먹기가 좀 꺼려시거나 또는 양약을 자꾸 좀 줄이고 싶은 분들, 또 항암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에이디에이치디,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어린 아이들이 너무 정신적으로 산만하거나 집중을 못하는 경우에도 요 침향 오일 효과가 상당히 좋다라고 알려져 있죠. 자, 제가 말씀드린 이런 효능과 효과는요, 어, 전 세계 연구기관에서 계속해서 연구하고 논문들을 발표하고 있는 사항들입니다. 자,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 출판한 천년의 향기, 침향, 침향 오일 주목받는 이유라는 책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온라인으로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정보도 도움이 되셨으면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베트남산 백 퍼센트 침향 오일, 또 베트남산 진짜 침향으로 만든 프리미엄 침향환, 진침향 문의, 구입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료하는 서울 강남역의 청담인 한의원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담 받으실 수 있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도 좋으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두시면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 갖고 돌아오겠습니다.